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이십칠 장 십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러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 아멘. 욥의 계속되는 말입니다. 오늘 욥은 악인에 대해서 이십칠 장 전반부에도 얘기했고 오늘 후반부에도 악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이 이렇고 포악자가 전능하신 하나님께 받을 산업이 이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소발이 욥기 이십 장에서 말했던 말이 이런 말이 있었죠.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을 분깃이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업이다. 상당히 비슷하게 보여지지만 이 욥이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은 악인에게 복된 미래가 열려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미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누가 많은 것을 누리고 형통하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미래가 없다라는 겁니다.
욥은 악인이 잘 살고 형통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의로운 다스림과 주권과 통치에 의심을 품습니다. 하지만 욥이 계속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것입니다. 현재의 모습만을 가지고 과거를 판단하는 것, 또 현재의 모습만을 가지고 미래를 판단하는 것도 어리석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과응보적, 행위화복, 그리고 권선징악적인 그런 신앙 가치관이에요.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으로 다시는 통치하심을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모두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장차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미래에는 어떤 일이 있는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악인이 맺은 열매는 겉으로는 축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패망과 죽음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많은 열매를 맺어도 결국 그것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십니다. 쌓아두고 준비하고 예비해 놓아도 패망과 멸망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자손이 번성해도 결국은 진노의 칼에 죽는 거예요. 그가 아무리 모아도 후손이 배부르지 못해요. 남은 자들이 죽음의 병에 돌대에 죽고 과부들이 울지 못할 정도로 처참하다. 은을 티끌같이 쌓아도 죄 없는 자가 그것을 차지하고 의복을 많이 준비해도 의인이 그것을 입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가 지은 집은 그는 대궐 같다고 하지만은 거미집 같다라는 거예요. 무너지기 쉬운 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파수꾼의 초막과 같이 허술하다. 부자가 되었다고 평안히 눕지만 다시 그렇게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눈을 뜨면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요, 악인이 형통하고 잘 되는 것을 불평하기보다 미래에 하나님의 백성 의인이 누릴 복을 바라다 보고 소망해야 됩니다. 현재의 모습으로 과거를 판단하는 것도 제한적이고, 현재의 모습을 가지고 미래의 형통이나 패망을 판단하는 것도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현재의 악인들의 형통 하나하나 잘 되는 것을 바라다 보지 말고 오히려 미래에 하나님이 의인과 선한 자들에게 베풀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오늘 현재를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욥은 악인들이 겪는 것이 두려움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내용을 말하고 있는데, 그리고 그 악인들이 멸망하는 것을 사람들이 기뻐할 것이다 라고 이십삼 절에 말하고 있지요. 그래서 의로운 믿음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은 소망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오늘 현실을 소망 가운데 살아가며 미래에 하나님이 이루실 온전한 판단, 심판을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스럽지만, 외롭지만, 두렵지만 그 소망으로 그것을 믿음 가운데 이겨낸다라는 거지. 소망 앞에서 모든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오늘 현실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갈 동기를 붙들고 소망을 놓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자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죠. 악한 자들이죠. 그들은 그들이 형통하고 자손이 많고 부유해도 늘 두려움에 산다고 말합니다. 이십 절에 뭐라 그럽니까? 두려움이 물같이, 파도가 마치 몰아치는 것 같이 닥칠 것이고, 예상치 못한 폭풍이 밤에 몰아쳐서 그를 앗아갈 것입니다. 이 식물들을 다 마르게 하는 이 동풍이 악인을 들어 올리고 그가 살던 처소에서 몰아낼 거라고 말합니다.
욥은 악인들이 당할 두려움, 그리고 그 고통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 두려움은 평안한 것 같지만 갑자기 소리 없이 닥쳐옵니다. 그 두려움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내면의 고통입니다. 겉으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지만 창조주를 알지 못하고 심판자를 알지 못하는 그것이 바로 고통이지요. 이 두려움은요, 사람을 늘 악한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가지고 있는 것도 곧 없어질 것이고 느닷없이 빼앗길 것 같은 그런 악몽에 시달리지요. 하나님은 악인에게는 평안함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리실 것이다. 악한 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미래에는 던져버려질 것이다. 심판을 말하죠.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애를 써봤자 이미 늦은 거죠. 사람들은 악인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징계당하는 것을 보고 손뼉을 칩니다. 그리고 그들을 보고 조롱하고 비웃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행복은 우리가 많은 것을 갖고 우리가 누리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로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가운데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당하고 이해할 수 없는 재앙 가운데 아파할 때도 욥처럼 그 원망하고 이해할 수 없는 불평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이것 때문에 우리는 현재 어려움 가운데에도 견디어낼 수, 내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소망이 우리에게 밀려오는 두려움도 극복하도록 힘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당하고 어려울 때에 우리가 처한 상황이 힘들더라도 두려움을 더 많이 묵상합니까? 죽음을 더 많이 묵상합니까? 아니면 소망을 더 많이 묵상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생명에 대해서 더 묵상을 많이 합니까? 죽음의 공포, 두려움, 세상이 불공평하다라고 하는 원망, 불평, 여기서 벗어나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그 소망이 이 땅에서 불공평하고 이해되지 않고 억울한 상황 가운데에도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아픔 가운데 있어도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놓지 않을 때에 우리는 이 오늘 현재 현실 속에서도 두려움과 억울함과 고통과 아픔도 견디어내고 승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누리게 될 하나님 백성의 소망으로 이 땅에서 현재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마지막 날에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 찬양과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마음과 생각 속에 있는 두려움과 공포와 억울함과 불평과 원망과 위선의 가식의 뿌리를 뽑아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함과 정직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마지막 심판날을 기억하면서 오늘 현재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드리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구세주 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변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